레밍 효과, 레밍 신드롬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것은 어, 레밍이라고 하는 스칸디나비아 반도 지역에 살고 있는 쥐들의 모습 때문에 생긴 말이라고 합니다. 이 레밍이라고 하는 쥐는 일명 나그네 쥐라고도 불리는데 아주 무서운 속도로 번식을 하는 쥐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이 레밍이라고 하는 쥐가 그 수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게 되면 절벽에서 뛰어내린다, 그래서 집단 자살을 한다라는 그 이야기로 사실 유명해졌습니다. 근데 이 이유에 대해서 찾아보니까 뭐 그렇게 자살을 하려고 한 것은 아니고요. 찾아보니 이제 레밍이라고 하는 쥐들이 개체수가 늘어나다 보니 살 수 있는 땅을 찾아서 계속해서 이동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근데 이동 시에 레밍이라고 하는 이 쥐들은 시력이, 눈이 굉장히 나쁘기 때문에 이제 계속 앞에 있는 우두머리만 보고 그대로 따라간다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앞으로 가다가 이제 바다의 절벽에 이르게 되면 이제 따라오던 레밍 쥐들이 아무 생각 없이 계속해서 그 길을 따라가다 보니 계속 이제 그 속도를 이기지 못하고 점점 점점 밀려서 밀려서 빠지게 다 되어 버린다는 것입니다. 이런 레밍의 모습을 보고 일명 레밍 효과라는 말이 생겨서 그저 아무런 생각 없이 맹목적으로 따라하는 모습을 부정적인 의미에서 표현하는 그런 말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런 생각 없이 맹목적으로 따라하다 보니 다 같이 바다에, 절벽에서 떨어져 바다에 빠지는 그런 일들이 그 가운데 일어났던 겁니다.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는 모방 본능이 있다고 합니다. 다른 사람이나 동물의 행동에 자극을 받아서 그와 유사한 행동을 하려고 하는 본능이 있습니다. 이것이 긍정적인 요인이 되기도 하지만 또 때로는 정말 아무 생각 없이 따라하기만 한다면 오히려 나를 망치게 되는 그런 일이 되기도 합니다. 사람들은 그래서 정말 우리 눈에 좋아 보이고 그렇게 좋고 잘 사는 사람들의 삶을 따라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부자가 된 사람들의 삶의 습관들과 행동의 모습들을 모방해서 그대로 따라하면 나도 그렇게 될 수 있겠지라는 마음으로 따라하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아름답고 잘생긴 사람들이 하는 자기관리나 다이어트, 피부관리, 먹는 음식 등과 같은 것을 보면서 나도 저렇게 가꾸면 저렇게 되겠지라는 마음으로 그렇게 가치를 높이려고 따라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업들은 이런 사람의 본능을 자극해서 자신들이 생산하는 그 물건을 판매하려고 엄청난 마케팅을 합니다. 특히 세계적인 대기업들은 그렇게 기업의 이미지와 브랜드를 홍보하기 위해서 기업 총 매출의 십 퍼센트나 되는 비용을 마케팅에 쏟아붓는 그런 곳도 있다고 합니다.
그렇게 브랜드를 홍보하기 위해서 많은 인력을 고용하고 유명하고 인지도 있는 사람을 모델로 사용하여 광고를 제작해서 사람들이 수많은 사람들에게 노출하여 보게 하는 등 많은 노력을 기울여서 우리의 이 광고하는 제품, 이것을 사지 않으면, 이 광고 속에 있는 그 사람들의 모습을 모방하지 않으면 마치 인생의 실패자가 되며 뒤처지는 사람이 되는 것처럼 묘사를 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그 기업과 상품을 구매하도록 유혹하며 물건을 판매하는 마케팅 전략을 많은 비용을 들여 펼치고 있는 것입니다. 일개 기업에서도 이렇게 자신이 가진 것을 판매하기 위해서 많은 비용과 많은 노력을 들이며 애를 쓰고 있고, 그것을 본 사람들은 그 마케팅의 효과로 광고를 모방하는 삶이 잘 사는 삶이다 라고 여겨서 그것을 닮아가려고 자신의 노력, 자신의 시간, 자신의 비용을 들여 그렇게 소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그리스도인인 우리는 분명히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분이 우리의 구주라고 고백할 수 있는 구원의 은혜를 입은 사람들인 우리는 이 땅에서 예수님께서 명령하셨던 것처럼 예수님의 그 삶을 닮은 제자가 되고, 또 우리가 받은 그 은혜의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며 다른 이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그렇게 제자 삼으라고 하는 그 말씀의 사명을 부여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런 우리가 과연 지금 무엇을 모방하며 어떤 삶을 따라가고자 하는지 그것을 우리는 되짚어 보아야만 합니다. 과연 우리는 우리 삶의 모습들을 통해 무엇을 광고하며 무엇을 마케팅하고 있는 인생인지를 보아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모습은 사실 복음을 비추는 거울이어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을 보면 예수님께 하나님 아버지를 보여달라고 하는 빌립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빌립은 예수님께 하나님을 보여주시면 족하겠다고 그렇게 요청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그런 빌립에게 하시는 말씀은 이 말씀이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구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예수님은 예수님 그 자신을 본 자는 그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행하신 그 사랑과 섬김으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간 그 발걸음을 본 자는 하나님을 이미 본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바로 하나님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시는 하나의 엄청난 마케팅 전략이었던 겁니다. 하나님 나라의 가장 완벽한 모델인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그 은혜 받은 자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어떤 은혜를 입었는지를 친히 보여주신 엄청난 모델이셨던 겁니다. 그 예수님을 모델 삼아 닮아가며 제자가 되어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이 삶도 사실 마찬가지여야 합니다. 우리는 복음으로 무장되어 그 복음과 은혜와 예수님이 우리 삶을 주권적으로 움직이게 허용하도록 우리 자신을 내려놓은 제자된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의 그 모습에, 그 삶의 모습을 통해 예수님을 홍보하며 복음을 마케팅하여 드러내고 보여야 하는 자들입니다. 우리 삶이 예수님을 비추는 거울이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 사람들이 우리에게 도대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고 싶다고 그렇게 요청하고 묻는다면 그때 우리는 이렇게 담대하게 아름답게 신앙생활을 하며 예수님을 믿고 이 땅에서 살아가는 이 나의 삶을 보십시오 라고 할 만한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궁금하다면 그 복음의 빛을 가득 품고 그 사랑의 열매를 맺어가고 있는 이 교회를 보라고 할 만한 그런 교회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환상으로 보거나 해서 하나님이 존재하신다는 그 증거를 얻게 해야 된다고 말하는 이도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은 영적 체험이나 능력으로 하나님에 대해 발견하기를 원하는 사람들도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은 이성에 의한 신앙 변증이 사람들을 설득하는 길이라고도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를 보기 위해서 그 하나님의 뜻을 품고 이 땅에 거하고 있는 그 예수님 자신을 보라고 하신 것처럼 우리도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궁금하다면 예수님을 가득 품고 살아가고 있는 나를 보라고 할 만한 그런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 모습을 우리가 읽었던 사도행전 본문의 초대교회는 너무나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이 땅에 오셔서 섬기며 사랑하며 위로하셨던 그 모습 그대로 살아가려고 애쓰며 본을 보이는 그 모습이 오늘 말씀을 보면 너무나 잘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서로 물건을 통용하고 나누는 모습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모두가 자기 소유를 자신의 것이라고 하지 않고 개인이 아닌 공동체 모두가 함께 필요에 따라 사용하는 놀랍고도 아름다운 모습을 보입니다. 본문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더 놀라운 것은 사도행전 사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에서의 말씀입니다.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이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이라. 모두가 자신의 것을 주장하지 않으며 기꺼이 한 마음으로 자신의 것을 나누어 주었더니 그 공동체 안에 가난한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다는 놀라운 모습이 일어났습니다. 지난 주일에 목사님께서 하나님과 재물 사이에서의 바른 선택에 대한 말씀을 전하셨는데 그 말씀처럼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그 믿음의 지조를 지키며 바르고 선한 물질의 선택을 해 나갔더니 내 것을 주어도 오히려 가난한 사람이 없는, 새번역 성경에서 보면 부족함을 느끼는 사람이 없는 그런 놀라운 일이 그 공동체 안에 일어났던 것입니다. 이 부족함을 느끼는 사람이 없었다는 것은 그 공동체에 속한 모든 사람들이 그 공동체의 그 선한 모습으로 말미암아 실질적인 도움과 그리고 위로와 평안을 얻었음을 의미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사실 사람은 아무리 선하다 할지라도 많은 경우에 자기 사람에게는 자기를 위한 이기적인 욕망들이 마음 한구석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포장을 아무리 아름답게 해보려고 해도 그 포장을 뜯어 보았을 때에 결국 나를 위한 것이었다라는 것이 드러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자기를 위해 살아가는 이기적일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인 사람들이 함께 많이 모인 이 교회 공동체 안에 어떻게 이런 자기의 것을 나누면서도 자기의 것을 주장하지 않는 일들이 일어날 수 있었을까요? 그 이유의 첫 번째로 그것은 앞선 말씀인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일 절의 말씀에서 원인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제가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이 기도를 마치니 그들이 모여있는 곳이 흔들리고 그들은 모두 성령으로 충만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히 말하게 되었다.
함께 모여서 먼저 말씀을 나누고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님이 그들의 모임 가운데 임재, 충만히 임재하셨습니다. 기도하며 엎드릴 때에 성령으로 가득 차고 말씀으로 가득 찼기에 인간의 욕심과 이기적인 욕심을 이기고 이런 놀라운 사랑의 일이 그 공동체 안에 일어나게 되었던 겁니다. 복음이 가득 차게 되고 예수님으로 충만하게 되고 성령의 이끄심과 역사하심이 그 안에 넘치게 되자 자신을 주장하는 것이 아닌 예수님의 마음이 그들을 주장하며 예수님의 선하신 모습이 그 공동체 전체의 삶을 이끌어 가게 되었습니다. 기도와 말씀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님의 사랑을 뜨겁게 경험하였더니 그 자신이 진정으로 드러내야 하는 가치가 무엇인지, 그 자신이 무엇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인지를 그들은 선명하게 깨닫게 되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들에게는 나 자신의 것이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저 그 모든 일들을 통해서 예수님을 증거하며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그 모든 일들을 통하여 함께 모인 공동체에 부족함을 채워주는 도움과 위로의 선한 영향력을 모두가 함께 끼쳐 나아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그들의 모습을 통해 주께로 나아오는 자가 더욱 많아지는 놀랍고도 은혜로운 일이 그 시대 가운데에 일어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또 다른 두 번째 이유는 본문 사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칠 절의 말씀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본문은 바나바에 대해서 소개를 하며 그가 한 행동, 그 모습을 말씀해주고 있는데 이렇게 기록합니다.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번역하면 위로의 아들이라 하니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 그 밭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이 초대교회 공동체 안에는 모두가 뒤따라서 모방할 만한 선한 일들을 행하는 바나바와 같은 앞선 믿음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먼저 자신의 것을 기꺼이 드리며 헌신함으로 본을 보이는 사람이 있었고, 더 나아가서는 그 사람에 대한 선한 모방이 그 공동체 안에 충만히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사랑이 전염되고 드림이 전염되었더니 그 모습이 모이고 모여 공동체 안에 은혜와 위로가 부족함이 없이 채워지는 놀라운 일이 가득 넘치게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복음의 모델이 될 만한 사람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누군가를 보며 그 선함을 따라 행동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먼저 바나바와 같이 다른 사람들과 그 공동체 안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복음을 마케팅하는 데 앞장서는 하나님 나라의 모델이 되어 은혜와 위로가 넘치는 공동체를 만들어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지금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는 우리의 모습을 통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가 만나는 그 많은 사람들에게 알게 하기를 원하십니까? 내가 예수님을 비추는 거울이 되어 내 삶의 모습을 본다면 예수님을 알 수 있다고 고백할 만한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고 계십니까? 내 삶의 모습을 모방하여 닮는다면 엉뚱한 것을 쫓아 닮아가는 것이 아닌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 참 제자가 되어 위로받고 은혜 받으며 예수님이 드러나는 인생이 된다고 하는 그런 복된 삶을 살기를 원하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먼저 기도하고 말씀의 은혜를 사모하며 성령의 역사를 기대해야 합니다. 그리고 앞선 복음의 모델이 될 수 있도록 가장 먼저 한 걸음을 내밀어 사랑하고 위로하는 제자로서의 발걸음을 내디딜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럴 때에 우리 삶은 이 시대의 복음의 모델이 되어 우리에게서 예수님을 발견하게 하는 그런 놀라운 복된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제가 이천십구 년도에 보았던 제 마음을 따뜻하게 했던 한 뉴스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 뉴스는 결식 아동에게 무료로 음식을 제공한 한 음식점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그것은 홍대에 위치한 진짜 파스타라는 파스타집이었는데 그곳 사장님이 결식 아동을 위해 따뜻한 나눔을 실천하면서 선한 영향력을 퍼뜨린 그런 음식점이라고 뉴스에까지 소개될 정도였습니다. 그 내막을 들여다보니 이랬습니다. 그 진짜 파스타의 오인태 사장님이 구청에 갔다가 우연히 결식 아동 꿈나무 카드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것이 무엇인지 이리저리 알아보니 빈곤으로 인해서 식사를 하지 못할 위험이 있는 결식 아동들에게 그 당시에는 그 오천 원의 식대를 지급해주는, 한 끼 오천 원의 식대를 지급해주는 그런 카드였다고 합니다. 뭐 지금은 조금 오르기도 했고 또 지역마다도 다르다고는 하지만, 그러나 그 적은 돈으로 한 끼를 해결하기란 쉽지 않았던 현실적인 문제와 그리고 그 꿈나무 카드로 결제가 가능한 가맹점도 많지 않았다는 것을 이 사장님이 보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마침 자신의 가게가 매출도 조금씩 떨어지기도 해서 가게의 보탬이 될까 싶어서 먼저는 자신의 가게에도 그 꿈나무 카드로 결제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정산받는 것도 굉장히 복잡하고 여러 가지로 문제가 있어서 어렵다는 것을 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냥 그 아이들에게서 차라리 돈을 안 받는 것으로 결정을 하면서 결식 아동들에게 무료로 음식을 제공하겠다고 결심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가게의 사장님이 이제 에스엔에스에서, 에스엔에스에서 그 아이들이 보고 찾아올 수 있도록 그 가게에 찾아올 아이들을 위해 몇 가지 당부와 함께 글을 남겼는데 그 글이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얘들아, 아저씨가 어떻게 알려야 너희들이 상처받지 않고 편하게 올 수 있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잘 모르겠더라. 미안하다. 그 나이대의 감수성을 잃어버린 지 너무 오래돼서 더 좋은 말로 쓸 수 없음을 이해 바란다. 나의 실수로 너희들의 감정이 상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얘들아, 그냥 삼촌 이모가 밥 한 끼 차려준다는 생각으로 가볍게 와서 밥 먹자. 아래 내용과 같이 몇 개의 내용만 지켜주길 부탁할게. 일 번, 가게에 들어올 때 쭈뼛쭈뼛 눈치 보면 혼난다. 이 번, 뭐든 금액 상관없이 먹고 싶은 거 이야기해줘. 눈치 보면 혼난다. 삼 번, 매주 월요일은 쉬고 일요일은 다섯 시 삼십 분까지만 영업을 하니 미리 알고 있으면 좋겠구나. 사 번, 다 먹고 나갈 때 카드 한번 보여주고 미소 한번 보여주고 갔으면 좋겠다. 오 번, 매일매일 와도 괜찮으니 부담 갖지 말고 웃으며 자주 보자. 별거 없지? 당당하게 웃고 즐기면 그게 행복인 거야. 현재의 너도 미래의 너도 행복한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글을 올리며 그 결식 아동들을 위해 무료로 식사를 제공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 선한 영향력이 많은 사람들에게 소문이 퍼지고 화제가 되어서 많은 칭찬과 위로를 받게 되었는데, 그때에 이런 선한 일을 행하는 가게는 잘 되어야 하는 가게라고 하면서 그곳의 음식을 구매해서 먹음으로 돈을 내므로 혼을 내 들어간다, 일명 돈줄을 내줘야 한다라는 신조어까지 그때 생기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 가게에 찾아오게 되었고, 그곳은 지금까지도 여전히 결식 아동들과 소방관들을 위해 식사를 무료로 제공하기도 하고 또 헌혈증을 기부하기도 하는 등 계속해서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는 곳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사장님의 행동도 참으로 대단하죠. 그래서 저는 또 한편으로는 더 대단한 것이 이렇게 돈줄 내주겠다고 하며 선한 소비로 이어지는 이 사람들의 모습 또한 참으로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든 생각이, 이렇게 좋은 모델이 있다면 사람들은 그 선함에 기꺼이 동참하는 지금의 세상은 참으로 아름다운 세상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기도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품고 살아가는 우리가 이렇게 세상의 복음의 좋은 모델이 되어 사랑으로 이 땅을 변화시키며 어렵고 아픔 가운데 이 세상을, 아픔 가득한 이 세상을 위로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 그런 믿음의 공동체가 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기도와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하여 가장 앞서서 제자된 삶의 본을 보이며 우리의 그 모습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나도 저렇게 살아야지 라고 따라하는 놀라운 일들이 가득 일어난다면 이 땅은 얼마나 하나님을 찬양하는 목소리가 날마다 날마다 넘치는 하나님의 나라가 되겠습니까? 오늘 새가족부 헌신 예배를 드리는 가운데 우리 성도님 모두뿐만이 아니라 특히 우리 새가족부원과 엘리모를 섬기시는 분들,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 가장 앞서서 복음을 증거하는 이 새생명 전도단의 모든 분들이 이렇게 앞선 복음의 모델이 되어 사랑과 은혜와 믿음의 모습으로 사람을, 그리고 교회를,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이 나라를 위로하는 사람, 위로하는 공동체로 세워나가는 그 일에 쓰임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우리의 모델된 모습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돌아오고 그 사랑은 전염되고 또 전염되어 이 땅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꿈꾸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나라가 가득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그런 일에 귀하게 쓰임받는 믿음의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삶에 친히 간섭하시어 거룩한 주일을 복되게 지키게 하시고 이 시간 새가족부 헌신 예배로 하나님 앞에 나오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간절히 원하는 것은 우리 모두가 예수님을 온전히 모방하여 닮아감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습을 통해 그 사랑과 선함과 복음의 능력이 온전히 드러나는 놀라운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미소가 예수님의 사랑을 품는 미소가 되게 하시고 우리가 내미는 손길이 생명을 살리며 넘어진 자를 붙잡아 주셨던 예수님의 따뜻한 사랑의 손길로 닮아가도록 우리를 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의 모습을 통해 상처 입은 이들을 위로하고 결핍으로 인하여 넘어져 있는 자들을 채움으로 위로하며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을 예수님께로 인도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은혜의 삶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